삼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지난 이일 이천십팔 학년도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그동안 각자의 목표를 향해 숨가쁘게 달려온 신입생들은 가족의 축하를 받으며 첫 대학생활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 설렘 가득한 현장을 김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강을 알리는 이천십팔 학년도 입학식이 우리 학교 체육관에서 거행됐습니다. 올해 입학한 학부 신입생은 삼천사백이십일 명, 대학원 신입생은 삼천이백십사 명입니다. 성낙인 총장은 입학식사에서 섬김을 훈련하며 미래를 준비하라 라고 전하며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신입생 선서는 경영대학 김예솔 학생이 맡았으며 고노카미 마코토 동경대 총장이 입학 축사를 연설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저마다의 꿈을 찾아 관악에 모여든 학생들이 미래를 향한 첫 발걸음을 뗐습니다. 노력하는 만큼 보람찬 결과를 얻을 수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SUB NEWS 김필호입니다.
서울대학교에 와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남긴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또 사람들을 만난다는 거에 대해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학교 안에서 이제 서로 모든 사람을 다 존중할 수 있는 좋은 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동기들 다 착해서 고맙고 선배님들도 다 좋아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입학해서도 제 전공인 국악 이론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나라 국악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공부한 것이 헛되지 않도록 앞으로 대학교 생활 동안 음, 열심히 불태우겠습니다.
동아리 같은 거 하고 친구 만드는 거 제일 하고 싶어요, 먼저.
이제 고등학교 때 한 거보다 <laughs> 더 재밌게 학교 생활하고 싶고 학점도 잘 따고 동아리 생활도 열심히 하는 그런 새내기 되고 싶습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앞날에 희망찬 학교 생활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SUB 보도국 정규방송이 시작됩니다. 모든 정규방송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SUB 뉴스 페이스북 페이지에 송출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삼월 둘째 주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